네, 오늘 아침저널 3부는 여론이라는 좌표를 따라가며 정치 지형을 살펴보는 여론 GPS 시간인데요. 우리 프로그램 청취자분들이 아주 좋아하시는 배종찬 인사이트K 연구소장, 그리고 더 좋아하시는 김봉신 메타보이스 부대표와 함께 지난 한 주간의 정치권 여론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많이 시원해졌어요, 좀.
그러니까 아침 저녁으로는 환절기라 그러잖아요.
예. 예, 예.
그 이제 확실히 가을 기운이 가을 냄새가 나요.
예.
하늘은 높고 자꾸 또 살이 찌네요. 이게 천고마비인데 하늘은 높고 자꾸 많이 살쪄야 되는데 제가 많이 먹어서 몸이 마비가 되네요.
<laughs> 예. 예.
네, 네, 네.
가을엔 좀 찌셔도 됩니다.
네.
미국에서 조지아주 소재 현대자동차 그룹 LG에너지솔루션의 합작 배터리 공장 건설 현장에서 불법 체류 단속을 나와서 우리나라 국민 300여 명이 체포 구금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정말 사실 충격적인 사건인데 우리가 몇천억 불을 투자하기로 해놓고 이게 범죄자 취급을 당한 건데, 리얼미터에서 이 사건에 대한 여론조사를 진행했는데 그 결과 우리 국민 10명 중 약 6명이 크게 실망했다고 합니다. 김 대표님, 이번 사건은 정말 저도 그렇지만 실망한 사람들이 많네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충격을 많이 받았을 것 같고요.
예.
마치 진짜 범죄자를 이거는 체포하듯이 그런 어떤 비주얼, 그러니까 그런 화면이 보여졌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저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사람들이 충격을 받은 것 같아요.
예, 예.
도대체 이런 정도 범죄자 취급을 그 미국을 재건하러 갔다고는 했는데 이렇게 우리가 취급을 받아야 되느냐.
예.
지금 이 조사에서도 트럼프 정부 실망했다고 59.2입니다.
예.
미국 조치를 이해한다도 있습니다. 30.7인데요.
예, 예.
요거는 그 어떤 내막이라든지 그 비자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아는 분들은 아 그래 사정이 그러니 이해를 하겠다.
예.
아, 절차가 그렇지 뭐 그 사람들이 하는 일이 그렇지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사실은 그거보다도 국민 정서는 사실 화면에 비춰진 그 모습 자체에 너무 크게 실망을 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막 뭐 덩치 큰 이민국이라는 분들이 뭐 경찰처럼 와서 사람들을 다 벽에 세우고 버스에 세우고 이거는 제가 봐도 참 대단히 실망스럽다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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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소장님 어떻게 보셨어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건 것 같아요. 자, 10명 중에 6명이 트럼프 정부에 실망을 했다.
예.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있죠?
예.
트럼프 대통령에게 경고를 줄까요?
아니 뭐.
너무했어.
<laughs> 예.
왜 그랬어?
예.
이건 아니잖아.
예, 예.
그럴 수는 없는 것이거든요.
예, 예.
그리고 미국에서는 합법적인 조치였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뭐 미국 여론이 들끓어서 아 이게 한국한테 이러면 안 돼라는 식으로까지 이어지기는 우리가 기대하기는 어려워요. 왜냐하면 워낙 지금 마가 지지자들은 또 이런 불법 이민자 단속에 대해서도 또 응원을 보내고 있거든요.
예. 환호하죠. 예. 예, 예.
심지어는 크리스티 놈, 이 국토안보부 여자 장관이에요.
너무. 네.
잘 보세요.
예.
여러분들 이 메커니즘을 잘 아셔야 돼요.
예.
트럼프 대통령은요, 또 이렇게 이런 센 발언하는 데는 또 여자 장관을 다 앉혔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크리스티 노엄이 있고 또 법무부 장관도 여성 장관이거든요.
예. 그렇죠. 백악관 대변인도 예, 예.
그리고 그렇죠. 캐롤라인 레빗도 이 어떤 백인 여성이고 또 이 트럼프 대통령이 입이 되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냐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그러니까 우리 궁금증은 이거예요. 적어도 한미 관계를 생각하면 우리가 미국이 어떤 나라인데 또 미국은 우리가 어떤 나라인데 적어도 왜 귀뜸을 안 해줬을까?
예. 예, 예. 아, 예, 예.
그렇잖아요. 이게 혼란 충격은 우리가 다른 데서 오는 게 아니라 근데 크리스티 노엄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이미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거 빨리 정리해라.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이게 좀 정확하게 전달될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정확하게 전달되지 않다 보니까 이게 자꾸 비자 문제인가.
예.
미국은 이제 원래부터 비자가 굉장히 복잡해요. 저는 미국의 온갖 종류의 비자를 다 받아봤던 사람인데 미국에서도 3, 4년 살았고 근데 미국은 비자 문제가 원래부터 복잡한 나라이기 때문에 이걸 어느 뭐 윤석열 정부의 비자 문제, 문재인 정부의 비자 문제로 갈 일은 아닌 것 같고 그러면 이걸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복잡하죠. 예. 예. 예.
왜 미국이 일어나?
예. 예.
그럼 말 그대로 정말 원칙에 따라서 급습해서 실적을 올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건지 일각에서 제기되는 대로 뭔가 한미 관계에 삐그덕대는 게 있어서 약간 한국에 대한 정치적 경고용으로 이렇게 한 건지 그렇게 명확하지 않으면 우리가 계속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고 불필요한 오해가 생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핵심은 전세기가 아니에요.
예.
지금 자꾸만 뭐 전세기에 밤 나오냐 안 나오냐 이야기하는데 지금 이럴 때입니까?
밤 나오나요?
아니, 이럴 때가 아니고 저는 뭐냐면 핵심은 이런 부분이 왜 우리 자동차 관세가 15%로 조정이 안 되느냐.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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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냐? 예, 예.
이건 정확하게 조현 외교부 장관이 마크 루비오 국무장관이나 러트닉 상무장관한테 물어봐야 돼요.
예.
왜냐 우리 국민들이 이거에 분노하고 있다. 자동차 25%인데 15% 타결하지 않았느냐. 우리가 뭐 4,500불, 4,500억 불 또 투자한다고 했었고 그러면은 여기에 대해서 분명하게 날짜를 지정을 해달라.
예.
언제 우리 자동차 관세 이걸 받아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불명확성이 자꾸만 불필요한 파장을 놓거든요.
예.
그래서 그 부분을 저는 우리 정부가 국민들한테 명확하게 좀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 충격을 받은 게 바로 얼마 전에 이제 관세 협상 타결했다고 하고 몇 천억 불 투자하기로 했는데 이런 대접이냐. 근데 이게 말씀하셨듯이 미국 정부에 대해서 우리 유권자들이 어떻게 할 수는 없지만 그럼 퍼주지 말자, 투자하지 말자 이런 여론이 나오면은 일단은 이재명 정부에 대한 지지율이 하락할 것이고 그렇게 되면 또 그 한국 정부 입장에서도 미국에 약속한 투자나 이거를 제대로 못할 가능성도 생기잖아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죠. 그렇게 되는 서로 갈등 요인이 되는 것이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지점은 뭐냐면은 상호관세 협상과 관련된 부분들 조금 명확히 하면서 사실은 비자나 이런 부분도 함께 이야기가 돼야 되는 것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 금앵커께서도 말씀하셨듯이 크리스티 노엄은 지금 계속 하는 이야기가 그거예요.
예, 예. 예.
알려줬다. 우린 notice 했다.
예, 예.
근데 그거에 대해서 빨리 철수 안 했다.
예.
근데 이것도 명확히 해야 돼요.
예.
그러니까 이건 미국에서 굉장히 미국이 화를 내는 부분은 공식적인 legal notice가 있었는데 법적인 알림이 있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조치 안 하면 미국은 굉장히 분노하거든요. 미국에. 그리고 아까도 우리 김봉신 부대표가 이야기했던 다 덩치 큰 사람들이 그리고 미국에서 이렇게 황량한 곳에 구금이 돼 있다는 것은요. 망연자실해요. 여기가 어디? 시베리아? 미국은 아닐 거야. 그래서 근데 미국은 맞아요.
예.
근데 황량한 곳이 있습니다.
예.
조지아주의 그 외곽에.
갇혀보셨어요?
아니요. 그 얘기는 근처를
<laughs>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밥 잘 주나요?
지나가 봤는데 그래서 이 부분은 뭐냐면 우리가 지금 노동자들도 많이 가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어떤 이야기 나오냐면 차라리 그냥 다 집어치우고 우리는 관세 25% 내고 미국이랑 관계 끊어야 돼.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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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렇게 되면 사실은 이게 일파만파 이렇게 되는 것이거든요.
막 가는 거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좀 더 명확하게, 그러니까 조현 외교부 장관이 저는 빨리 안 돌아와도 좋을 것 같아요.
예.
미국에 있으면서 지금 주미대사도 아그레명 받았나요?
예. 아직 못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직 못 받은 걸로 알고 있어요.
예. 대사가 없죠. 예.
이것도 문제. 그리고 한국에도 한국계이긴 합니다만 조셉윤 대사 대리가 있거든요.
예. 예. 예.
한국의 대사는 언제 오죠?
없죠, 지금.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빨리 이야기해서 한국 이럴 때 여론을 이야기하는 한국 국민들이 자꾸만 불확실하니까 자꾸 뭐 종교 이야기도 하고 있고 뭐 여러 가지로 지금 불투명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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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라고 한다. 예, 예.
명확하게 좀 이야기를 트럼프 대통령한테 이야기를 해서 해달라. 정 필요하면 나도 들어가서 트럼프 대통령 한 번 더 만나겠다.
예.
이런 좀 매듭 짓고 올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위기를 좀 기회로 만드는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사건들에도 불구하고 지지율이 꾸준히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대표님, 조사 결과가 조금씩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이 상승세를 보이는 거는 공통돼 있고 그다음에 긍정평가와 부정평가 사이의 격차도 많이 벌어졌는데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한국갤럽 조사에서는 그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제 긍정평가
네.
이유는 첫 번째가 이제 외교가 나왔는데 그중에 또 하나 나온 게 소통입니다.
예. 소통. 예.
소통이 조금 올라갔어요.
예, 예.
조금 올라갔는데 그거를 보시면 이 조사 시기에는 아까 말씀 주셨던 이제 미국 그 <clears throat> 우리 근로자들이 구금되는 그 사태의 영향은 전혀 반영이 된 게 아니고요.
예. 예. 아, 지금 반영이 안 된 거네.
전혀 아니고요.
예, 예.
오히려 이제 이 조사에 주로 반영된 거는 오히려 대통령 행보로 따지면 이제 강릉 방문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긍정적으로 반영이 됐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외교 행보와 관련해서는 이번 사건보다는 그 전에 했었던 외교와 관련된 성과 측면이 좀 더 강하게 반영이 됐기 때문에 가장 그 긍정하는 이유로서 또 외교, 또 소통, 예, 이런 것들이 많이 반영이 돼서 올라갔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소통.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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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소장님 어떻게 보십니까? 예.
재밌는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 김봉신 부대표도 분석이 워낙 탁월한 또 전문가시지만 지금 대통령실에 전문가가 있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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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죠?
저도 알고 이름을 이야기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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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이재명 대통령이 경기도 시절부터 계속 있었던 데이터 분석 전문가인데 김봉신 부대표와 같은 회사, 그래서 같은 동시간 동시점에 근무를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같은 회사 출신이에요.
예, 예.
근데 이제 워낙 또 전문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우리 지금 방송 듣는 분들 중에 이런 질문 하시는 분도 있어요.
예, 예. 예.
아, 이재명 대통령이 임기 초반이고 잘하니까 지지율 더 올라간 거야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떤 분들은 한 달 정도 되는 시점에는 쿠폰 이렇게 경제를 이제 이야기하니까 지지율이 올라갔어요.
예. 예, 예.
고공행진했습니다. 그다음에 두 달째는 사면이 되니까 푹 꺼졌어요.
예. 꺼졌죠. 예.
그다음에 세 달째 되는 데는 뭐지 이유를 잘 모르겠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방금 전에 이유가 경제도 있고 외교도 있잖아요.
예. 예, 예.
이게 전광판이에요. 전문가예요. 왜냐하면 대통령 지지율을 올리는 데는 경제, 안보, 그다음에 소통이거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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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걸 경안소, 좀 외우기 쉽게는 안경소, 더 외우기 쉽게는 소안경.
경안소. 경안소라고 해도 외울 수 있어요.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네네.
<laughs> 예.
시간이 없으니까. 이게 뭐냐면 중간 포지셔닝에 딱 두고 이 지점을 가서 공략하는 거죠.
예. 예.
그럼 지지율이 올라가게 됐어요. 자, 경제 보십시오.
아. 예.
대통령이 계속해서 경제 신경 쓰잖아요.
그렇죠.
강릉까지 가잖아요.
예, 예, 예.
민생 경제.
음.
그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외교.
음.
대통령 민감한 이야기는 안 하잖아요. 그리고 계속 균형을 잡으려고 그러잖아요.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명동에서 뭐 이제 혐중 어떤 시위가 벌어지니까 아, 이건 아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계속 조율을 해요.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미국 쪽으로 가지도 않아.
예.
그러니까 딱 외교도 남북 교류도 김여정 부부장이 막막말을 해도 그래도 우리는 교류하겠다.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중간 지점에 있으면서 계속 득점 포인트를 이게 뭐냐면 뿡 10점 뿡 20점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음. 예, 예.
그다음에 소통은 뭡니까? 지금 기자회견 또 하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아주 적극적인 소통. 또 더군다나 마늘쑥에 장동혁 대표까지 만나잖아요.
그렇죠. 예.
마늘 냄새 좀 나나요?
예, 예.
네, 하여튼 그렇게 하면서 이게 적극적인 소통을 하니까 지지율이 올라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윤석열 전 대통령 때 그런 이야기 했단 말이에요.
음.
그죠?
예.
지지율 왜 안 올라가니까 윤 전 대통령이 그랬잖아요. 전 전광판 안 봅니다. 전광판 봐야 됩니다.
봐야죠. 예, 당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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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김봉신 부대표하고 저하고 뭐 예전에 20년도 더 된 사이지만은 대통령은 지도자는 무조건 전광판을 봐야 됩니다.
예.
그 전광판을 이재명 대통령은 정확히 보고 있다.
음. 보고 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 금태섭의 아침저널 3부 여론 GPS 시간 배종찬 인사이트K 연구소장, 김봉신 메타보이스 부대표 두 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두 분이 많이 얘기를 해주셨는데 내일 11일이면 취임 100일이 된다고 합니다. 내일 열리는 취임 100일 기자간담회에서 주식 양도소득세 대주주 기준과 관련한 정부의 입장을 밝힌다고 하는데 이 100일 기자간담회도 있고 말씀하셨듯이 엊그저께 이제 저기 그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와 만난 것도 있고 지금 김봉신 대표님이 아까 반영 안 된다고 했는데 이 국민들이 또 미국에서 잡힌 것도 있고 이 다음 주에 또 여론이 이 변동이 있을 수도 있는데 지금까지 100일은 어떻게 보시고 계십니까? 좀 예.
100일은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으로 따졌을 때는 100일 동안 굉장히 정신없이 뭐 밀린 숙제를 하는 그 방학 끝물에 밀린 숙제를 하는 그 학생처럼 굉장히 바쁜 시기를 보내왔고요.
예. 예. 예, 예.
그게 이제 가장 큰 게 미국과의 어떤 관세 협상이라든지 이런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최근에 그러니까 이번 한국갤럽 조사가 이제 63 찍었다고 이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근데 이제 이 긍정률에서 가장 높이 올라간 그런 계층이 어디냐? 무당층입니다. 무당층에서 15%포인트 올라갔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올라갈 때는 우리 배 소장님 정확하게 말씀 주셨는데 대통령이 당 지지도보다, 그러니까 여당 지지도보다 더 얻는 요 프리미엄에서 가장 강하게 작용하는 것이 저관여자들입니다.
예.
또 중도 성향자들, 이런 분들한테 인기가 있어야 돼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배종찬 소장님 정확하게 말씀 주신 것 중에 하나는 경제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 복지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것들 점검하는 것일 텐데요.
예.
지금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많은 성과를 얻었다. 그렇지만 이게 한꺼번에 100일 동안 무슨 구조를 바꿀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기껏 해봤자 이제 사람 바꾸는 정도인데 사람 바꾸는 걸로 모두 다 해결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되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예. 예. 예, 예.
그렇게 봤을 때는 조금 더 가봐야 되고 앞으로 이제 100일이 아니고 1000일을 더 기약할 수 있는 그런 기반, 토대를 만드는 그런 100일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예.
그런 의미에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 한 분 한 분들이 가지고 계신 기대감이 잘 반영될 수 있도록 아까 말씀드린 그 바로 그 소통, 이거를 좀 철저히 응답이 있는 소통, 쌍방향 소통 이런 것들을 할 필요가 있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입니다.
배 선생님 보시기에는 현재 어떻고 또 앞으로 만약에 불안 요소가 있다면 어떤 건지 어떻게 보십니까?
그냥 불안 요소를 먼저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게 조금 전에 이제 그 이야기 하셨으니까 이게 이제 쌍방향 소통이 중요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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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과연 이거는 왜냐하면 지금은 뭐 어떤 소통을 하더라도 국민들은 이제 만족도가 높죠.
예.
워낙 기저효과에 따라서 직전 정부에서 별 소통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 대통령이 뭘 하더라도 만났네?
예.
만난 그것만으로 마눌과 쑥의 등장만으로도 화제가 되는 것이거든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근데 지금 이 100일 기자회견의 대체적인 기조는 저는 분명하게 드러나 보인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게 앞서 말씀드렸던 대통령은 분명히 하고 있어요.
예.
내 5년 동안은 경안소다.
예. 경안소, 경제, 안보, 소통.
경제 안보 소통이다.
예.
그다음에 이 점도 분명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Good cop bad cop 전략. 그러니까 지금 대통령은 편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래도 다 결의를 다지고 온 정청래 대표에게 악수하세요.
예, 예.
그러니까 악수 안 할 수가 없어요.
안 할 수가 없죠. 예.
여당이 많이 가졌으니까 좀 뭐 퍼줘서 좀 더 좀 나눠줘요. 뭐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예, 예.
정청래 대표는 빠직하는 거죠. 지금 위헌정당 심판 청구를 해야 될 상황에 뭘 나눠주라는 건지 지금.
예.
근데 그거 가지고 뭐 갈등설 이야기하는데 갈등설이 아니죠.
예.
그러니까 이게 뭐냐. Good cop bad cop 전략이 갈등 아니에요.
갈등을 안 보시는 거네요.
Good cop bad cop 전략이 분명하다.
예, 예. 예, 예.
이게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고 마지막으로 그러냐면 이 이재명 대통령의 5년 기조는 선명해졌다. 국정기획위원회 뭐 이한주 위원장이 뭘 하든 안 하든 첫 번째는 경제는 복지 경제로 간다.
예.
쿠폰을 해서라도 이른바 씨앗 경제, 씨앗 예산 경제론이잖아요.
예, 예.
논반 묵힐 수가 없다. 그다음에 실용 외교.
예.
여하튼 나는 실용 외교로 갈 거다. 그러니까 미국에만 집중하지는 않는다.
예.
중국, 러시아, 또 북한까지도 감안한다.
예.
그다음에 소통은 진행 소통. 이게 이재명 대통령의 특기거든요.
예.
왜냐하면 진행을 합니다.
예, 예.
근데 이제 진행이 재밌어야 되는데 진행을 또 잘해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진행하면서 뭐 그걸 또 말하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속도 조절도 하고 완급 조절도 하고 진행은 많이 풍부한 경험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효과를 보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요 진행 소통으로 또 복지 경제로 실용 외교로 간다.
예. 알겠습니다. 자, 정당 지지율도 좀 보겠습니다. 리얼미터에서 정당 지지도 조사를 했는데 더불어민주당의 지지율은 조금 하락했고 국민의힘은 횡보, 그리고 예상외로 조국혁신당은 이게 워낙 큰 차이는 없지만 0.2% 상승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46.7에서 44.6으로 내려왔고 국민의힘은 36.1에서 36.2로 큰 변동 없었고 조국혁신당은 2.5에서 2.7이 됐습니다. 리얼미터 여론조사는 지난 4일부터 5일 전국 만 18세 이상 남녀 1,005명을 대상으로 무선 100% 자동응답 방식으로 조사한 결과입니다. 김 대표님, 조국혁신당에서 이제 지금 굉장히 충격적인 또 사건이 발생, 성비위 사건이라고 하는데 발생했고 이제 비대위 체제로 간다고 하는데 더불어민주당이 오히려 하락했고 조국혁신당은 뭐 큰 차이는 없지만 상승했습니다. 어떻게 봐야 될까요?
예, 예. 먼저 이 조사는 에너지경제신문이 의뢰를 했고요.
아, 예, 예.
예, 예. 근데 조국혁신당이 이제 0.2%포인트를 상승했다라고 하려면 개혁신당이 0.8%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예. 아, 예, 예.
이렇게 따지자면 <laughs> 4배입니다.
예.
4배.
아, <laughs> 예.
그래서 이런 미세한 오차범위 이내의 격차는 이제 변동이라고 하기 어렵고요.
큰 의미는 없는 거. 예, 예, 예. 예.
또 더불어민주당이 이제 2.1%포인트 하락했다고 했는데 이것도 하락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미세합니다. 따라서 제가 봤을 때는 대부분의 정당이 변동이 없고 고착됐다라고 볼 텐데요.
변동이 없었다. 예. 예.
다만 제가 봤을 때 우리 배종찬 소장님이 이제 항상 <laughs> 말씀하시는 good cop bad cop이 이제 더불어민주당 아니겠습니까?
예. 예.
여당일 텐데요.
예, 예, 예. 그렇죠.
대통령 긍정률이 상승할 때 그런데 더불어민주당이 하락한다면 이건 예, 이러면 탈동조화 되는 것이죠.
예. 아, 상승을 못한다. 예, 예.
디커플링 되는 건데 요거에 대해서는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과연 어떤 이유에서인가. 지금 리얼미터도 마찬가지로 이 현상이 나타났는데요.
예.
한국갤럽에서 똑같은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예.
대통령 긍정률은 올라갔습니다.
예.
4%포인트 올라갔는데 여당인 더불어민주당 지지도는 3%포인트 하락해서 41이 됐습니다.
예.
이렇게 됐을 때 그러면 어디에서 하락했느냐 봤더니 중도에서 9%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예.
말씀드렸다시피 대통령 긍정률은 무당층에서 올라갔습니다.
예.
무려 15%포인트.
예. 예.
그렇게 되면 대통령을 바라보는 어떤 기대치와 더불어민주당이 잘하고 있는지 선택을 할 만한지 이런 것을 기대하는 것은 굉장히 달라졌다. 이제 달라진 세상이다.
예, 탈동조 있다.
두 개를 일심동체 하나의 몸통으로 보지 않는다.
예, 예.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이제 조국혁신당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뭐 조국혁신당에 대해서는 0.2% 올라갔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이건 일종의 뭐 결집으로 볼 수도 있는 것이고 위기감에 따른죠.
예,
근데 지금 의석 3석의 개혁신당보다도 지지율이 낮아요. 이건 위기입니다.
예.
근데 지금 조국 전 대표가 지금 비대위원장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습니까?
예. 지금 뭐 되는 것 같아요. 추대했다고 하니까.
저는 일단은 좀 몇 가지 조언을 하고 싶은 것이 데이터 전문가니까 조국 전 대표가 정면 돌파를 해서 어느 정도 본인이 이 위기를 탈출하려면 첫 번째 SNS를 자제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뭐 지금 70몇 건이 올라왔다 그러는데 지금 이런 상황에서 뭐 네네 금행크까지도 안 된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일단은 저는 조언은 드릴게요.
안 될 거예요. <laughs> 예. 제가 그 역사를 잘 안 될 겁니다. 예. 그리고 예. 예. 조언은 예.
근데 이제 지금 뭐 이 성비위 사태로 난망한 상황인데 된장말이 사진까지 올라간 것은 자제해야 될 거고 두 번째는 목소리 톤을 좀 조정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은 지금 좀 더 신중하게 말하는 그런 위기감에 따른 비대위원장의 목소리가 나와야 되는데 억수로 국민의힘을 영으로 만들어버리겠습니다.
예.
이건 조금 저는 이 진정성이 전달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 목소리 톤을 어떻게 조정하나요? 그건 배 소장님이나 하실 수 있는 거지.
조금 일단 손을 들지 말 것.
<laughs> 예.
손을 들지 말고 그다음에 목소리는 조금 템포를 좀 천천히 천천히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저도 저음의 감미로운 목소리 내고 싶은데 안 돼요.
너무 템포가 빨라요. 자, 세 번째는 성비위에 대해서 추상 같은 결정을 내려야 돼요.
<laughs> 예.
여기서는 본인이 생각한 것 플러스 한 4배 정도로 경우에 따라서 5배 정도로 강하게 결단, 완전히 당을 가지고 새로 그냥 뒤엎는다고 생각하고 하지 않으면 조국혁신당의 지지율도 그렇고 상당히 반전하기 어렵기 때문에 지금 왜냐하면 이 비대위원장으로 결실을 못 맺으면 조국 전 대표의 운명도 조국혁신당의 운명도 자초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예, 예. 예. 네. 예.
저는 제가 지금 드린 말씀대로 이걸 좀 해서 시간이 많이 걸릴 거예요.
예. 예.
6개월, 한 1년은 걸린다고 생각하고 가야 조국혁신당의 변신이 있을 수가 있지.
예.
그렇지 않으면 상당히 위태롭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예. 어쨌든 조국혁신당도 상당히 위기인데 또 배 소장님의 그 충고를 받아들여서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배종찬 인사이트K 연구소장, 김봉신 메타보이스 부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